음, 로드?
정말 시원한 전투가 먼.
아빠는 참 무책임한 사람이었어요. 세상에 가정도 있는 사람이 아직 세상의 신비를 알고 싶다고 하면서 그렇게 훌쩍 떠나버리면 어쩌자는 건지.
나에게 맡겨.
나아가라, 기사들이여!
혓! 여기요, 여기!
샬롯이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얕보지 마라! 야! 차! 어? 그쪽은 전하의 기사단이 아니신가요? 분명 수도 근처에서 몇 번 배웠던... 뭐야! 그럴듯한 무기를 들고 있는데 네가 두목이냐? 예? 아, 아닌데요. 전 그냥 자유기사. 아, <laughs> 그건 어제 배운 거다. 기만전술이라는 거지? 안 속아! 때려눕혀주마!
아니, 프람, 잠깐! 말해도 소용없나?
이쪽입니다.
샬롯이 갈게요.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엑실리온 버스터!
아이고, 아이고. 아, 하, 꽤 강한 도적이었어. 하지만 로드를 지켜냈다.
도적이 아니야.
어?
대삼림에서 홀로 도적단을 토벌하는 수인에 대한 소문을 들은 적이 있다.
어, 나도 들어본 것 같은데? 분명 거대한 무기를 든 자그만 강아지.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 기사의 무례에 대해 사과하지.
어, 그, 괜찮습니다. 몸이 제법 튼튼 하거든요. 그, 미, 미, 미안! 하도 수인 도적들이랑 싸우다 보니. 괜찮아?
거듭된 전투에 프람경이 과도하게 긴장한 것 같습니다. 귀하께서는 이 숲에 어떤 용무가 있으셨는지.
아, 죄, 죄송합니다. 결례를 저질렀군요. 전하, 제 이름은 슈나이더입니다. 지금은 이름을 잃어버린 수인 왕국 네토둠의 기사였습니다. 왕국의 깃대가 부러진 후 하염없이 떠돌다가 아발론의 변경까지 흘러들어왔죠. 다행히 토트넘 마을의 주민들이 저를 받아줘 경비대 역할을 하며 지내던 중 지역 주민들에게 해악을 끼치는 도적단이 있어 토벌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도 네토둠의 유민들입니다만 도적질을 일삼는 바람에 제가 머물던 마을에서도 종종 피해가 발생했거든요. 민간인들에게 해악을 끼치는 모습을 두고 볼 수가 없어서.
과연 동부 영지의 명성이 퍼질만 하군. 기사의 귀감이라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다.
과, 어, 과찬이십니다. 어, 혹시 전하께서 직접 도적단을 토벌하시는지요? 아발론은 전하의 선정 덕분에 변경 마을에서도 배를 골는 이들이 없다군요. 그래서 저는 평소 전하를 따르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여기서 뵙게 된 것이 운명처럼 느껴집니다. 망국의 유민이지만 아직 기사도를 잃지 않은 슈나이더가 간청드립니다. 부디 저를 받아들여 주신다면 새로운 주군께 충성을 맹세하겠습니다.
이거 내 쪽에서 먼저 이야기를 할까 했었는데. 그대를 환영한다, 슈나이더 경. 샬롯, 슈나이더 경을 치료해라. 치료가 끝나면 편지에 합류하여 진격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전하. 지금 이 순간부터 평생토록 충심으로 섬기겠습니다.
야호! 귀여운 댕댕이 기사님이다!
저기, 미안해. 내가 항상 주먹이 먼저 나가는 타입이라. 육포 먹을래? 그, 괜찮습니다. <laughs> 사실 저도 자주 그러거든요. 어, 혹시 치즈 맛은 없나요?
그대는 지금부터 나의 기사다.
저 슈나이더, 기사도를 지키며 로드에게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봤지? 이겼어! <laughs>
유니버스 권한 추가 해금.
로드의 기사가 되어 제 앞에 놓인 진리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불멸자에게 허락된 안식은 없다.
음, 로드? 몇 가지 정책을 검토해 주셔야겠습니다.
제 소원이요? 실험체가 무한히 공급되는 연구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언젠가는 가능하겠죠?
싸우는 법은 다 우리 할머니한테 배웠지. 원래 아발론 소기사였으니까. 베르그경이라고 하면
마법과 마도공학은 같은 뿌리에서 출발하지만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면 많이 달라요. 그 둘 모두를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많은 시간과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하죠.
비록 몸은 작지만 열심히 단련했습니다. 제대로 하고
기사단 전력도 늘어났으니 편제
예, 로드, 제게 맡겨주십시오.
어떻게든 힘이 될게요.
긍지를 보여라!
들리시나요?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여기! 알겠습니다.
모두 태워주마.
음, 다들 고생했어. 로드, 로드!
린, 무슨 일이지?
실험 성공! 이제 기틀이 잡혔다고요.
아, 성공하셨습니까?
장비 연성을 말하는 거군. 시간과 예산이 빠듯했을 텐데 완벽하게 해낸 건가?
물론이죠. 완벽하지 않았으면 말씀도 안 드렸을 거예요. 어때요? 한번 보시겠어요?
우와, 린이 해낸 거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재밌겠다!
<laughs> 다들 이쪽으로 오세요. 연성 결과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기대하는 게 사람 마음이죠?
크리스탈로 장비를 만들어내는 것이 정말 가능했군요.
연금술이 세상에 공개된 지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이런 케이스는 처음 봅니다.
린, 대단해! 어떻게 한 거야?
말하자면 물질 대 물질로서의 치환이지만 이건 좀 경우가 다르군. 장비로서 완벽히 작동하고 있어. 훌륭한 성과다, 린.
아무렴 맡겨주신 일인걸요. 일반적인 제작보다는 훨씬 어렵지만 크리스탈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크리스탈이 매우 귀하다는 점만 빼면 나무랄 데 없군요. 아군의 전력 증강에 매우 큰 도움이 될 듯합니다.
크리스탈을 구하기 위해서는 아레나가 있는 결전의 섬으로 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레나는 플로렌스 남부에 위치해 있으니 자유롭게 진입하기 위해서는 플로렌스부터 어떻게 해야겠지.
음, 언젠가는 간다는 소리군. 근데 로드, 이 장비 누구한테 어울릴 것 같아?
장비에 생명의 기운이 감돌고 있군. 두 개 이상 착용하면 부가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겠어.
아, 가끔 기억이 살짝 날아갈 때가 있어요. 근데 일하다 보면 다 그러지 않나?
그레이스 아주머니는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셔. 샬롯이 밝은 것도 다 아주머니한테 배운 것 같아.
연성 결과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기대하는 게 사람 마음이죠?
로이님께서 사람과 사람의 욕구는 서로 부딪히게 마련이라고 하셨는데요.
실험체가 많았으면 좋겠네.
진격하라!
자, 막아도 소용없을 겁니다! 자!
금방 끝날 거예요.
도와주세요! 응, 알았어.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요.
어떻게든 힘이 될게요.
승리를 가져오도록.
등장!
마스터.
막아도 소용없을 겁니다!
하! 내 앞을 막지 마라.
들리시나요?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여기! 제가 갑니다! 돌격 준비! 야!
휴, 이제 제 앞길을 방해할 건 없겠죠?
첫 번째 원정을 성공적으로 마치셨습니다, 로드.
다들 노력한 덕분이지.
지형적으로 아발론을 고립시키다시피 했던 대삼림을 정복했으니 이제 어디로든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했군요. 그리고 도적단이 아직 완전히 괴멸된 것은 아니어서 정찰대의 규모를 늘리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지요.
루인경이 내정 일체를 처리하고 군주로서 인가가 필요한 부분들만 내게 가져오도록.
예, 알겠습니다.
루인, 던전 탐색 중에 미하일에게서는 별다른 소식이 없었나?
실마리를 찾은 것 같습니다. 곧 복귀할 수 있을 거라 하더군요.
고생이 많겠군. 아발론의 전력 증강에 필수적인 장소이니 신중을 기해달라고 전해줘. 그리고 이제 아발론은 동쪽으로 진출한다.
어, 드디어?
플로렌스입니까? 점령인지요?
당하고 있기만 할 순 없지. 명분 또한 확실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동안의 훈련은 이 순간을 기다려온 것이니까요.
<laughs> 로드를 믿고 있습니다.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이 있군요. 대삼림 동쪽, 플로렌스로 향하기 전에는 중립국가인 헬베티아가 있습니다.
맞아. 거쳐갈 관문이기도 하다.
헬베티아는 오랜 세월 동안 중립을 유지해온 국가지요. 또한 각지의 지도자들이 교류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요?
우리에게도 필요한 곳이다. 별일이 없다면 평화롭게 지나칠 수 있겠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고 말이야.
폐하, 위대한 첫걸음이 내딛어졌습니다. 게일몬드는 이제 온전히 폐하의 것입니다.
기다림은 끝났다. 동부 대륙을 온전히 제국의 땅으로 만들리라.
폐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리브리안으로 출정한 부대의 상황을 보고하라.
마도병 두 개 부대가 경미한 피해를 입었고 국경선을 깨끗하게 점령했습니다. 평화에 찌든 나약한 국가가 갈루스의 정예군을 당해낼 리 없지요.
짐은 객관적인 보고사항을 원했다. 그대의 주관은 가급적 배제하라.
아, 죄송합니다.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부 대륙의 공작 활동은 원활한가?
예, 고대의 술식은 정상적으로 가동되어 서부 대륙은 걷잡을 수 없는 혼돈의 소용돌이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훌륭하다.
갈루스 제국, 그리고 그 주인 되신 폐하께 무한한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절대 실패하지 않으리라.
로드께서 적극적인 외부 활동을 시작하셨으니 점령 지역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후방이 튼튼해야 안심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가?
그렇습니다. 민정을 두루 살피시며 행여나 분란이 생기지 않도록 다독이셔야 하지요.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체감하고 있던 바다. 각 지역에 주기적으로 왕성의 기사들을 파견하는 방식은 어떤가?
어, 훌륭하십니다. 아발론의 기사들은 유능하니 로드께서 바라시는 점이 있다면 확실하게 수행하겠지요. 또한 파견 지역 주변에 대한 탐색 및 수색 활동을 병행한다면 진귀한 보물의 발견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들도 언젠가는 자신의 영지를 책임지게 될 테니 미리 연습한다고 보면 좋겠지. 기사들을 둘로 짝지어 각 지역에 파견하도록. 한 사람의 눈으로는 모든 것을 두루 살피기 어렵다.
현명하신 판단입니다.
임무를 수행하라.